안녕하세요. 오늘 화요일이네요. 이제 명절이 코앞에 다가옵니다. 다음 주부터 명절, 이번 주 월요일부터 택배가 안 돼요. 그래서 이제 보론톤 다육통에서 찍은 아이들 잘 보관하고 있습니다. 내일입니다. 수요일이죠. 내일 수요일 오전 10시 또 한번 실방 기회를 가졌어요. 이번에는 올리브 사장님께서 오셔서 우리 아이들 소개해 드립니다. 금을 모르시는 분들 아니면 이제 국민이나 창을 이렇게 하시다가 금이 뭔지 하시는 분들 이제 가격대가 있다는 선입견이 있는데요. 또 특수한 환경에서 키워서 우리 집에는 우리 키핑장에는 안 된다 이렇게 하시는데 안 그래요. 정말 제가 봐서는 금이든 창이든 국민이든 똑같은 식물이기 때문에 특수한 환경이 아니라 마음과 또 열정이 있으면 잘 크는 것 같아요. 저도 그런가 특이한 뭐 영양제를 주지 않습니다. 그대로 키워요. 배수가 우선이기 때문에 뭐 거름도 많이 안 넣어요. 그러면은 뭐 창이든 국민이 키우시는 분들도 꼭 도전하셔도 됩니다. 내일 수요일입니다. 오전 10시에 올리브 다육 사장님 통해서 아이들 소개해 드리니까요. 많이 많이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하고요. 편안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내일 오전 10시에 뵐게요.